네, 무선 주파수 컨트롤 충돌 방지 시스템 이제 완성된 샘플을 보시겠습니다. 여기 이제 무선 송신기가 있는데요. 예. 요걸 한번 켜보겠습니다. 요거 하나 키면은 이제 서로 송신이 될 때는 하나만 있을 때는 관계없습니다. 근데 이제 두 대가 동시에 작동할 때는 충돌이 일어나거든요. 자, 동시에 켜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주파수가 나가고 대기했다가 2번이 나오죠. 다시 대기했다가 다시 신호가 송출됩니다. 네, 서로 충돌이 나지 않기 위해서 상대방 시스템이 송신하고 있을 때는 멈췄다가 다시 송출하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네, 거리를 띄워도 마찬가지겠죠. 예, 이렇게 붙여 보겠습니다. 자, 이제 시스템이 한쪽에서 이제 무선을 송신하지 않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보시겠습니다. 꺼 보겠습니다. 끄면은 충돌이 안 일어나기 때문에 문제없이 송출하는데 정상 작동합니다. 하지만 이제 동시에 작동할 경우에는 상대편이 작동할 때 멈췄다가 그걸 확인한 후에 작동하는 시스템입니다. 이상입니다.